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 회복과 축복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4층 로비 새가족 등록처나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에 담긴 구원 이야기의 12번째 테마, 믿음 여행의 걸림돌이 진행 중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성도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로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뜨거운 찬양과 기도가 있는 예배의 자리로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담임 목사님의 열왕기하 강해 설교로 만납니다. 말씀 속에서 시대를 이겨나갈 지혜를 깨닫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기쁨의교회 모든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힘겨운 시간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바닥을 친다라고 표현을 하죠. 어찌 보면 이 인생 너머라고 하는 책은 제 삶에 또 제 목회 인생에 가장 힘들었던 바닥을 쳤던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셨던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들, 하나님의 음성들이었습니다. 재소자들, 또 암과 투병하고 있는 우리 호스피스 환우들이 어찌 보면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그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다시 새로운 정말 인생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예수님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사랑의 터치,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나누는 예수님의 복음의 동반자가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삶의 소망을 잃어버린 이웃들, 힘든 인생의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이들에게 사랑의 마음과 위로를 전하는 러브터치, 힐링북 나눔이 진행 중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4층 로비 또는 비전센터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의 따뜻한 기도와 사랑의 참여가 힘든 이들의 마음에 소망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의 성도 여러분 가정의 신앙교육을 돕기 위한 온라인 부모교육 세미나가 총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함영주 교수를 모시고 교회와 가정이 함께하는 다음 세대 신앙교육이라는 주제로 개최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샬롬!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찬양사역으로 섬기게 될 전영수 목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은혜로운 교회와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성도 여러분들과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겸손하게 예배와 찬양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 가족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